네, 방금 어, 끊겨가지고 이 부로 그냥 하겠습니다. 어, 아쿠아 젤리하고 뭐, 뭐라 써져 있는데 아무튼 젤리네요. 미니어처 젤리. 아쿠아 젤리고 이거는 동영상에서 봤던 눈알 젤리인 것 같아요. 음, 잘 만드셨네. 이거 출처가 미니쿠키님이시라던데 되게 이뻐요. 화면상하고 색깔이 다른, 달라요, 지금. 이게 다르고요. 어, 음, 다 맞춰, 다 마, 지금 다 맞췄거든요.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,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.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